어, 자, 마지막 스토리텔링 성경의 그 삼 대 특징이 있습니다. 아, 암만 제가 분석하고 연구해 봐도 이것은 확실한 거예요. 어, 스토리텔링 성경은 삼 대 특징, 세 가지 뚜렷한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은, 어, 첫 번째로는 재밌다. 재밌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우리가 이 성경을 만들고자 할 때 제 첫 번째 컨셉이 재밌게 만들자는 거예요. 저 거의 그 뭐 제가 노이로제에 걸릴 정도로 회장님이 재밌게 만들어야 됩니다. 재밌게 만들어야 돼요. 재밌게 만들어야 됩니다. 계속 그 재밌게 만, 왜냐하면은 재밌지 않으면은 안 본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어, 현대인들의 특징이 그래요. 영화를 보든 뭘 보든 일단 재미가 있느냐. 재미가 있으면 봐요. 재미없으면 안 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그 물고기들이 그 낚시를 물려올 때에 뜻밥이 있어야 되잖아요. 뜻밥. 그 먹을 만한 거, 맛있는 거, 그게 있어야지 몰려들잖아요. 물고기가 없는데 암만 그 하루 종일 낚싯대 던져보이 고기 한 마리 잡을 수 없잖아요. 뭔가 어떤 그 재밌는 뜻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재밌는 그 뭐랄까 그 이야기가 들어가야지만 일단 독자들이 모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스토리텔링 성경을 만들 때의 첫 번째 컨셉이 재미. 우리가 어떻게든지 어떤 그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는 드라마틱하게 만들자. 재밌게 만들자. 아, 그런데 성경은, 어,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아, 거의 구약은, 구약은 한 사십, 아, 사십삼 퍼센트, 아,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스토리로 돼 있어요. 나머지 오십칠 퍼센트 정도는 어, 스토리가 아니에요. 스토리가 아닙니다. 법, 어, 법, 법, 노래, 시, 그리고 예언, 이런 걸로 되어 있습니다. 사십삼 대 오십칠. 근데 신약은 그 반대예요. 신약은 오십칠 퍼센트 정도가 이야기예요. 사복음서와 사도행전까지 이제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편지로, 어, 묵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십칠 대 사십삼. 합하면은, 신구약을 합하면은 거의 비슷하게 이야기, 스토리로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오십 퍼센트, 스토리가 아닌 부분이 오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스토리텔링 성경을 쓸 때에, 어, 스토리 부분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는 최대한 흥미진진하게 소설처럼 드라마틱하게 손에 땀을 쥐는 박진감, 밤새워 꼬박 읽는 성경 이야기, 이런 컨셉으로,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재밌게 쓰는 데에, 어, 총력을 기울였어요. 두 번째는 스토리텔링의 두 번째 특징은 유익합니다. 어, 왜 유익하게 쓰는가 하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성경 중에 비스토리 부분이 오십 퍼센트예요.
어, 이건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어, 뭐 회장님은 성경 전체가 막 그냥 재밌다고 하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현실은 그렇지 않고 실제로 성경을 보면은 재미없는 부분이 많아요. 레위기가 그 대표적인 경우잖아요. 레위기를 읽다 보면은 누가 재미있다고 그래요? 그 레위기를 보면서. 왜냐하면은 그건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냥 법이에요. 법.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냥 법을 말해주는데 그 법도 아주 어려운 법이에요. 뭐 그냥 짐승을 잡아서 뭐 그냥 내장을 벗겨서 뭐 기름덩이 분리, 그냥 분리해서 요건 올리고 요건 뭐 이스라엘 진영에다 갖다 버리고 태우고 어디를 뜨고 어디를 버리고 아주 복잡합니다. 뭐, 뭐 이게 보면은 이제 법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아주 복잡해요. 그래서 성경에는 그런 법도 있고요. 또 시도 있고 노래도 있고 잠언도 있고 편지도 있고 이 부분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성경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무조건 재미있게만 쓰려고 하면은 이런 부분에서는 그냥 봉착, 난관에 부딪혀요. 재미있게 써야 되겠지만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민해 본 결과에 이 부분은 우리가 유익하게 써야 되겠다. 유익하게. 그래서 주석이나 강해가 없어도 우리가 성경의 배경, 풍습, 언어, 난제 등을 알 수 있도록 읽는 중에 성경 지식이 저절로 쑥쑥 올라가도록 우리가 유익하게 쓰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대학 그, 그 뭐랄까 그, 그 입시생들이 그 참고서 찾을 때 보면은 아주 그 요약이 잘 돼 있는 막 칼라풀하고 이렇게 딱딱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잘 돼 있는 그런 걸 찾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뭐랄까 아주 잘 돼 있는 거 요약이. 마찬가지로 성경도 그런 요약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가 무엇이냐? 이스라엘 모든 남자들이 일 년 삼 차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이렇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그 일 년, 삼 대 절기가 무엇이냐? 그때는 일, 이, 삼 동글배기 해가지고 이렇게 딱 그 이렇게 행을 띄워서 보기 좋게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구약시대의 오 대 제사가 무엇이냐? 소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첫째, 둘째, 셋째, 그걸 갖다가 이렇게 딱 번호 매기고 칼라, 칼라로 색깔을 해서 이쁘게 정리를 해줬어요. 이렇게. 이 책 보면 그렇게 됐어요. 이게 그 출애굽기 보세요. 이게 보면은, 아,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좋은 참고서, 좋은 참고서 역할도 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로 마지막, 첫째 재밌다, 유익하다. 세 번째 특징은 알차다는 거예요. 알차다. 성경 전장 천백팔십구 장 전절 삼만 천백이 절을 장과 소문단 단위로 나눴어요. 장과, 왜냐하면 보세요. 다 장 단위로 나눴어요. 장 단위로 몇 장 몇 장. 장 보면 이제 뭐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고 또 이렇게 어떤 요약하는 거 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소문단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요, 요 소문단 몇 절에서 몇 절까지, 몇 절에서 몇 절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로부터 이십삼 절까지 어떤 그 문단별로, 문단별로 궁금하면은 그 부분만 찾아가서 보면은 그 부분의 내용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 이 스토리텔링 성경은 알차게, 알차게 꾸며져 있습니다. 심지어 그 병행 본문, 어, 병행 본문이라 하면 무엇인고 하니, 그 역사서나 그 사복음서 보면은 같은 내용인데, 같은 내용인데 약간의 각도만 달리 해가지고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런 부분이 꽤 많이 나와요. 병행 본문이라고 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그 사복음서 보면은 똑같은 사건이 마태복음도 나오고 마가복음도 나오고 누가복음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요한복음도 나오고. 그런 것들이 이제 병행 본문인데, 주석 같은 거 강했을 때는 그냥 여기 쓴 걸 여기다 참조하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우리 스토리텔링 성경은 이 병행 본문조차도 그 장에서 알뜰하게 다뤘다는 거예요. 살뜰하게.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장, 어느 한 절 빠짐없이 차곡차곡 알차게 다뤘기 때문에 이 스토리텔링 성경을 읽으면은 성경을 읽는 것과 똑같은, 똑같은 그러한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실제적으로 봐더라도 우리가 그 시험말 성경 본문에 이 점 이 배에서 삼 점 삼 배를 늘렸기 때문에, 본문 플러스 알파를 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스토리텔링 성경을 이십사 권 다 읽으면은 성경을 삼독하는 거에 됩니다. 성경, 그러니까 문자적으로만 따져도 성경을 세 번 읽는 효과를 나는 거예요. 어, 그 원고지 매수로만 따져도. 그러나 삼 배로 그치는 게 아니라 거기에, 거기에 어떤 뭐랄까 성경 지식이 들어가 있고 어떤 그 강해, 주석, 재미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컨셉 잡은 대로 열 번 성경 본문을 열 번 읽는 것보다 요거 한 번 읽는 게, 한 번 읽는 게 훨씬 낫습니다. 성서원이 오십 주년에는, 오십 주년에 딱 이 책이 마치는 해예요. 보면은 또 희한하게 이 년, 이 년 계획하고 있으니까요. 오십 주년에는 정말 우리가 이 스토리텔링 성경과 더불어 정말로 우리가 참 기쁨의 예배, 감사 예배를 드리는 그런 날이 오기를 학수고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